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눅스 커널 개발자 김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scheduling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Scheduling이란 무엇일까요? Scheduling이란 여러 개의 프로세스들이 효율적으로 번갈아 가면서 씨피유에서 실행될 수 있게 규칙을 부여하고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소프트웨어 모듈을 scheduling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 씨피유에서 프로세스가 이제 실행할 수 있는 어떤 규칙이 있잖아요. 규칙과 관련된 알고리즘으로 구성된 그 핵심 코어를 어, scheduler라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리눅스 커널의 scheduler는 이제 씨에프에스 scheduler이고요. 어, 최근에는 그 모바일 환경에서 더 성능을 이끌어낼 수 있는 Energy Awareness Scheduler가 소개돼서 여러 휴대폰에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scheduling과 관련된 여러 기법이 생겨난 가장 큰 이유는요. 씨피유는 이제 한순간에 한 개의 프로세스의 코드만 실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음악을 들으면서 뭐 카카오톡으로 뭐 여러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그리고 유튜브에 있는 동영상을 이제 보면서 애플리케이션 그 데이터를 내려받고 하는 여러 애플리케이션을 동시다발적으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이런 그 프로그램들이 뭐 이런 프로그램들을 실행하는 기본 단위가 프로세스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프로세스들이 뭔가 동시에 실행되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는데요. scheduler에 의해서 이런 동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씨피유는 한순간에 어, 한 그 프로세스의 코드만 실행할 수 있는데, 실행되는 코드의 그 프로세스가 실행이 되고 그리고 여러 프로세스가 실행되면서 바뀌는 그 실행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제 지금 scheduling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하지 못합니다. 자, scheduling 방식에 대해서는 이제 다양한 방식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메모리에 존재하는 여러 프로세스 중에 실제 씨피유에서 실행될 프로세스를 선택하는 과정을 이제 scheduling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scheduling과 관련된 여러 자료 구조가 있고, 그리고 관련된 에이피아이, 그리고 뭐 아, 서브 시스템들이 굉장히 많이 연관되어 있는데요. 음, scheduling이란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게 여러 A, B, C, D와 같은 프로세스가 존재하는데 이 프로세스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해서 씨피유에 실행하는 과정을 schedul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프로세스의 상태 변화도와 그리고 scheduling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프로세스가 처음 씨피유에서 실행되려면 먼저 task running 상태로 변경이 돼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에서 실행을 하기 위해서 또 current process 상태라고 이야기하는데, 음, 보면은 task running 상태, 같은 task running 상태인데 씨피유에서 실행될 때와 실행 대기일 때 상태가 약간 구분을 해서 볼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상태를 그냥 current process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지금 씨피유를 점유하면서 프로세스가 실행 중인 상태가 이 상태입니다. 보통 프로세스가 처음에 생성이 되면요, 어, 프로세스의 상태를 task running 상태로 바꾼 다음에 어, 프로세스를 깨웁니다. 프로세스를 이제 깨우면 이제 프로세스는 이제 다른 그 프로세스와 우선순위를 고려한 다음에 프로세스가 실행할 이제 순서가 되면, 우선순위가 된다면 이제 씨피유를 점유하면서 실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이제 프로세스가 이제 씨피유에서 실행이 되다가 다시 이렇게 task running 상태로 잠깐 갔다가 다시 이제 씨피유를 점유하면서 실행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세스는 이제 task interruptible 상태로 바뀌면서 sleep 상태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task uninterruptible 상태가 있는데요. 이게 프로세스가 자신이 깨어날 조건을 설정한 다음에 sleep에 진입하면 이 상태로 바뀌고요. 그리고 프로세스가 종료하게 되면 이제 task dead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네, 보통 뭐 user 프로세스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세스가 이제 종료할 때 요 상태로 바뀌게 되는데요. 뭐 kernel thread, kernel 프로세스인 경우는 대부분 부팅할 때 생성된 다음에 계속 백그라운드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뭐 task dead 상태로 바뀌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프로세스의 이제 실행 상태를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을 읽고 이제 바로 의문이 드는 게, 어, 나는 뭐 유저 프로세스를 생성한 다음에 해당 프로세스에 대한 이런 상태 그 정보, 이런 상태를 나는 변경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프로세스에 이런 상태 정보가 부여될 수가 있는가란 의문이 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어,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 이런 상태 정보를 저장하는 역할은 이제 커널이 이제 수행하고요. 여러분들이 굳이 프로세스에게 그 상태 정보를 이제 업데이트하는 코드를 작성하지 않아도 어, 커널 내부에 있는 스케줄링과 관련된 그 서브 시스템에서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를 알아서 이렇게 내부적으로 바꿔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다이어그램은요, 이제 프로세스에 이제 프로세스가 처음 생성이 된 다음에 어떤 상태로 바뀌면서 프로세스가 실행이 되는지를 뭐 설명, 개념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다이어그램인데요. 어, 실제로는 이 다이어그램으로 설명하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음, 사실 시스템에서 구동 중인 프로세스의 목록은요, 아주 적게는 뭐 오십 개 정도에서 많게는 삼백 개 이상 정도의 프로세스가 시스템에서 구동이 되거든요. 근데 프로세스는 이렇게, 음, 씨피유에서 실행 중인 프로세스는 오로지 하나인데, 이런 task running 실행 대기 상태에 있는 프로세스의 목록은요, 뭐 적게는 네 개, 뭐 많게는 뭐 오십 개 이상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task interruptible 상태, 슬립에 들어간 프로세스 상태는 이보다 더 많을 수 있는데요. 어, 좀 전체 시스템 관점에서 프로세스의 상태 다이어그램을 보는 게, 어, 제가 봤을 때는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전체 시스템 관점에서 프로세스 상태 다이어그램을 설명을 드리면요. 어, 요 보시면 task running 실행 대기에 있는 프로세스가 이렇게 있으면 이 프로세스 중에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프로세스가 선택이 되죠. 선택이 되면 씨피유를 실행하면서 프로세스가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요때 이제 씨피유를 점유하면서 실행하고 있는 프로세스가 E란 프로세스이잖아요. 그럼 나머지 A, B, C, D 프로세스는 이제 실행 대기 상태에서 이제 씨피유에서 실행 대기를 기다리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task uninterruptible하고 task interruptible 상태는요, 프로세스가 sleep에 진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음, 먼저 씨피유에서 해당 프로세스가 실행이 되려면 먼저 task running 상태로 이렇게 상태를 바꿔줘야 합니다. 이렇게 상태 정보를 부여하는 뭐 이유는요, 어, 시스템에 존재하는 여러 프로세스를 그 scheduler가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상태 정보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task uninterruptible 상태에서 이제 프로세스가 깨어나면 task running 상태로 실행 대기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프로세스들과 우선순위를 계산해서 이 프로세스가 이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scheduler가 판단하게 되면 이렇게 일 번과 같이 어, 씨피유에서 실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task uninterruptible, uninterruptible 상태에도요, 이렇게 task running 실행 대기 상태로 상태가 바뀐 다음에 이렇게 씨피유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커널 scheduling은 프로세스의 상태를 보고 실행 대기 중인 프로세스를 어떤 방식으로 실행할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어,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 프로세스의 종류는 크게 user 프로세스와 커널 thread, 커널 프로세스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user 프로세스인 경우에는 굳이 해당 프로세스의 상태, 상태 속성 정보, 이런 정보를 지정할 필요가 없는데요. 여러분들이 커널 thread를 생성하셨다면 커널 thread를 실행하는 그 코드는 kernel thread 함수 내에서 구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까지 kernel thread 함수 내에서 직접 구현을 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를 직접 뭐 바꾸면서 해당 프로세스의 코드, 뭐 상태 정보, 상태에 따라서 어떤 동작을 시키고 싶을 때는 kernel thread 함수를 한번 구현해 보시거나 혹은 이미 구현된 다른 kernel thread 함수를 직접 음, 뭐 따라서 코드를 입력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kernel thread handler 함수를 하나 호출을 이제 작성하게 되면요, 굉장히 많은 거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모듈 타입으로도요, 어, kernel thread를 하나 생성해서 어, thread handler 함수에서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를 좀 업데이트 설정하면서 관련된 동작을 하는 그런 어, 예제 코드를 한번 입력해 보시기를 어, 권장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스케줄링 관점으로요, 프로세스 상태 변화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음 동영상에서는 그 스케줄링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선점 스케줄링, 그 preemptive scheduling 방식이 있고, 두 번째로는 non-preemptive scheduling, 비선점 방식 스케줄링이 있어요. 두 스케줄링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